안녕하세요, 티에이치입니다. 이 영상은 고프로 팔을 블랙박스로 사용하는 방법을 공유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고프로는 액션캠입니다. 블랙박스로 사용하기엔 불편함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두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배터리 문제와 loop record 기능의 부재입니다. 첫 번째, 고프로는 빈약한 배터리 성능으로 인해서 한 시간 이상 촬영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타시는 분들은 매번 배터리를 교환하며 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문제를 안고 사용하거나 아니면 아예 다른 제품으로 갈아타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loop record 기능이 없습니다. 블랙박스라면 오래된 영상은 지우고 새로운 영상으로 대체해줘야 하지만 메모리가 가득 차면 녹화가 되지 않습니다. 매번 영상을 삭제해줘야 하는 불편함을 안고 가야 하죠. 고프로를 대체하는 블랙박스도 존재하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프로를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화질과 기타 기기와의 연동이 편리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마운트와 고프로 팔 거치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현재 보시는 자전거는 제 자전거고요. 마운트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가민 마운트하고 밑쪽에는 고프로를 달기 위한 마운트가 달려 있고요. 가민 마운트 하단에 탈부착을 쉽게 하기 위해서 울란지 퀵 릴리즈를 달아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고프로와 보조 배터리를 연결한 세트입니다. 퀵 릴리즈 때문에 바로 체결이 되는데 퀵 릴리즈가 자석이라서 편하게 탈부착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에어로 하기 위해서 카메라 뒤편으로 보조 배터리를 숨겼는데요. 어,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고프로와 보조 배터리를 연결한 세트를 분해해보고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블랙박스로 나오는 제품과는 다르게 조금 투박한 면이 있긴 합니다. 어, 일단 고프로를 블랙박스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보조 배터리를 필수적으로 달아야 하는데요. 어, 그렇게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런 투박한 형태가 나올 수밖에는 없더라고요. 일단 볼트를 풀면서 하나하나의 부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볼트를 보면 다른 사이즈의 볼트인데요. 어댑터를 구매할 때 볼트가 미포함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볼트를 그냥 사용한 거고요.
가능하면 같은 사이즈의 볼트를 쓰면 더 좋겠죠. 어댑터는 병렬식을 썼었는데 아무래도 좌우로 있는 것보다는 앞뒤로 있는 게 공기 저항을 받는 측면에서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해서 전후방 어댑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어떻게 거치할까 고민하던 중에 알리에서 판매하는 배터리 전용 어댑터가 있더라고요. 재질도 플라스틱과 고무로 되어 있어서 배터리에 데미지를 덜 입히면서 고정을 단단히 잘 해주고 어떤 형태의 배터리든지 간에 잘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은 이십오 센티미터짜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C to C 타입 기역자로 꺾인 케이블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제부터 무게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란지 어댑터 같은 경우는 반대쪽이 자전거에 장착되어 있고 지금은 밑에 부분만 무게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전후방 어댑터는 십삼 그램 나오네요. 배터리 어댑터 같은 경우는 육 점 이 그램, 육 그램, 케이블은 팔 점 이 그램, 볼트는 십 점 오 그램, 배터리는 딱 백 그램 나온다고 했는데 백 점 구 그램 나오네요. 이제 다시 역순으로 조립을 다 해보겠습니다. 조립을 진행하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고프로 최대의 단점인 배터리 교체라는 행위를 안 해도 되니까 너무 편해졌고요. 진짜 블랙박스를 쓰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매번 라이딩 할 때마다 영상을 삭제해 줘야 한다는 점이 아직은 그래도 좀 번거롭긴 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보조 배터리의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짜리이고요. 필드 라이딩을 진행했을 때 배터리 사십사 퍼센트 남기고 두 시간 반 정도 녹화가 되었습니다. 배터리 어댑터 쪽 배터리와 만나는 부분을 보시면 상당히 부드럽게 되어 있고요. 배터리에 데미지가 안 가도록 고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미끌림 방지도 됩니다. 그리고 고정은 고무로 하는 타입이어서 어떠한 형태의 배터리든지 고정이 됩니다. 케이블은 이십오 센티미터가 조금 길긴 한데 이십오 센티미터보다 작은 케이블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십 센티미터짜리 밖에 없어가지고 이십오 센티미터를 사용 중이고요. 살짝 긴 부분은 고무를 이용해서 고정시켜 줍니다. 고프로와 보조 배터리의 전체 무게를 측정해보면 이백오십칠 점 칠 그램이 나오는데요. 자전거 블랙박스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플라이 십이 씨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백구십육 그램이 나오고요. 그거보다는 육십 그램 정도 더 무겁네요. 그래도 기존에 갖고 있던 고프로를 활용해서 네 시간 이상을 촬영할 수 있다는 거는 참 큰 메리트인 것 같고요. 현재 저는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